생일인 친구에게 기부금을 선물하고 공동모금 기부에 도전하는 방법. 공동기부자라면 생일인 친구의 선물을 고른 후 결제하기 단계에서 원하는 기부 금액을 선택한 뒤 결제합니다. 기부를 완료했다면 사진과 함께 SNS에 기부 인증할 수 있습니다. 생일자라면 생일 공동모금 기부 알림이 오면 목표 모금액을 설정하여 공동모금 기부를 시작합니다. 이후 생일 공동모금 기부 종료 알림이 오면 공동기부액을 확인한 후 원하는 기부처를 선택하여 기부할 수 있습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은 기부 효능감을 높이는 요소인데요. 공동기부자와 생일자 모두 본인의 프로필에 들어가면 생일 기부 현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기부금이 어디에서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, 그로 인한 변화는 무엇인지 확인할 수 있으며 기부 대상자와 감사 인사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. 하단에 있는 정기 기부 시작하기를 누르면 사랑의 열매 홈페이지로 이동되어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